안녕하세요. 집 알려주는 남자 김한기입니다. 예, 경기도 이천 설성에 있는 필하우징에 왔습니다. 예, 뒤에 보시는 이 제품인데요. 예, 요즘 핫한 아이템이죠. 바로 농촌체류형 쉼터. 예, 이번에 필하우징에서 새로운 신제품이 출시가 돼서 여러분께 이 즐거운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그러면 조심히 한번 따라와 보시죠. 네, 이 제품의 이름은 스텔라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농촌 체류형 쉼터는 규격이 정해져 있죠. 바닥 면적 열 평이죠. 그래서 이 집은 세로가 삼 점 이에 가로가 십 미터, 바닥 평수로는 구 점 칠 평 정도 됩니다. 건축물 높이는 베이스부터 시작해서 가장 높은 곳까지, 예, 박공지붕 형태인데요. 가장 높은 곳까지 사 미터로서 규격을 지켜주었고요. 우측면 쪽에 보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예, 일 미터 미만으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다락 부분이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픽스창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뒷면의 마감재는 보시다시피 메탈 사이딩입니다. 예, 요, 저는 요런 metal siding 무늬는 처음 보는데요. 어, 나름 화이트 톤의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흰색 바탕이 이제 외장 마감으로 쓰여졌는데 보시다시피 자세히 보시면 mono long brick 자재로 쓰여졌습니다. 타일이죠. 네, 이걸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창호들이 브라운 칼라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바로 밤에 봐야 합니다. 자, 여러분 밤의 모습 한번 보시죠. 밤이 되니까 이 아이가 왜 스텔라라는 이름이 지었는지, 예, 그걸 알 것 같습니다. 조명이 너무 이쁩니다. 어, 레드 핑크 칼라의, 예, 눈썹 처마가 이렇게 돼 있어서 요거의, 어, 전면에서는 요 부분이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출입구입니다. 이 출입구를 통해서 들어가 볼 텐데요. 예, 왼쪽에는 커다란 픽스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현관문이 있는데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들어와 보니까 좌측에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삼 단 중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삼 단 중문이 있음으로 해서 바로 전실이 되겠죠. 전실도 고급 칼라의 엠블럭이, 예, 벽면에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해주는 것 같고요. 삼 단 중문을 열고 들어와 보면 이제 딱 눈에 띄는데, 우와, 진짜 네, 말문이 막힙니다. 그냥 고급스럽습니다. 그 자체입니다. 고급스럽다. 네. 아이고 뭐 더 이상 뭐 할 거 없다. 네, 싶네요. 그래도 철저히 또 분석을 한번 해봐야죠. 어떤 자재가 쓰여 있고 어떤 구조인지 한번 세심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문 삼 단 중문의 이 전실 공간을 통과해서 들어오면, 예, 좌측에 이렇게, 예, 소파가 놓여져 있고, 예, 이 공간에 아까 입구에서 봤었던, 예, 픽스창이, 예, 되어 있고, 픽스창 위에는 이렇게 책꽂이와 그 다음에 서랍, 선반이 쫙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저쪽 상단에 봤더니 벽장이 있네요. 미니 벽장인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손잡이까지 달려있는, 예, 이렇게 문까지 해서 저 부분에서는 아마 오랫동안 안 쓰는 물건, 예, 이렇게 보관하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픽스창으로 되어 있는데, 참고로 이 집에 쓰여져 있는 모든 창호는 이십사 밀리미터 엘지 엘엑스 하우시스 이중창입니다. 단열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찻길 바로 옆에 있는데 방음 능력이 뛰어난 창호가 쓰여져 있다. 이 점 참고하시고, 그 다음 나머지 반은 이제 이렇게 다락과 그 다음에 화장실과 싱크대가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싱크대 보시면 아래 위 투톤으로 해서 네, 인조 대리석 상판 돼 있고 인덕션 이 구 돼 있고, 예, 상부장도 아주 아담하니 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구석에는 예, 냉장고 자리가 예, 마련되어 있는데, 싱크대 뒤쪽에 보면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을 열면, 네, 아, 일반 농막의 뭐 화장실 공간 사이즈 정도 되는데요. 저 끝에 보면, 네, 이렇게 수도꼭지가 두 개가 있는 거 보면 아마도 세탁실일 것 같고요. 예, 딱 보시면 뭐 대성 셀틱 백 리터짜리 온수기가 시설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혹은 뭐 이제 세탁기 건조실 이렇게 사용되어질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용도실 옆에는 화장실인 것 같은데, 와우, 와우, 이게 뭡니까? 그래? 에? 이 집의 대표적인 공간인 것 같은데요. 와우, 욕조가 시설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욕조에서 아까 이 창이 그거였네요. 욕조에서 밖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픽스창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와우. 네, 여기에 와인 한 잔 딱 걸치면서 밖에 보면서, 네, 기가 막히네요. 야, 화장실 정말 깨끗합니다. 바닥과, 예, 벽면, 예, 이런 데는 다 뉴 타일이라고 하는 특수 타일이, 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 네, 천정은 리빙 보드, 좀 비싼 리빙 보드로, 예, 시공을 했네요. 그 다음에 뭐 충분한 수납 공간, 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마형 좌변기에 아주 고급스러운 세면대 마련되어 있고, 샤워기는 이쪽에 있네요. 이야, 이거 욕조 있는 거는 진짜 압권입니다. 이거 뭐 끝입니다. 욕조 있는 쉼터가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바닥 단열은 기본적으로 이 회사는 오십 티에 패널을 깔고 그 위부터 이제 단열재 난방 필름인데 황토 건강 매트가 깔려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건 강화마루인 것 같습니다. 강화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싱크대와 화장실 위 공간이 바로 다락 공간인데요. 예, 사 미터인데도 불구하고 좀 높아 보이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계단도 이제 수납형 계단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구석구석, 어휴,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뭐 선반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불장, 뭐 옷장 다 될 것 같고, 수납 공간이 의외로 참 많네요. 수납 공간이 참 많습니다. 저쪽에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고, 예, 이렇게 수납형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뭘 봐도 깔끔하게 흰색과 아주 잘 어울리죠. 네, 이렇게 해서 다락에 올라왔는데, 와우, 마블 대리석 타일. 이게 필하우징의 상징적인 대리석 타일이라고 합니다. 깊은 심오한 뭐 우주를 보는 듯한, 우주 속에 있는 듯한 그런 타일의 느낌입니다. 네, 또 하나 독특한 게 여기 바로 이 난간인데요. 강화유리 난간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튼튼하고요. 예, 놀라운 것은 또 하나, 예, 박공지붕 정 가운데 이렇게 서봤는데요. 네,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주먹 하나가 더 들어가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는 한 백칠십 정도, 예, 백칠십이 정도 되는 높이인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박공지붕이기 때문에 평균 가등치 천팔백을 넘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 문제 없고, 전체 전고 사 미터에서 다락 높이가 이 정도로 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도 대단합니다. 뭐 곳곳에 직접 조명도 이렇게 돼 있고, 매립형으로 간접 조명도 구석구석에 이렇게 돼 있고, 방이 되겠죠. 취침할 수 있는 공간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네, 대략 한 두 평 반 정도 되는 넓이의 다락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 쪽으로 천백에 천백 정도 되는, 네, 픽스창이 있는데 전경이 그대로 잘 보이고 있고요. 측면에는 마찬가지로, 네, 이렇게 환기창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쪽 창이 대피할 수 있는 창이 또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 정도 공간이 나온다라고 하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서 좀 더 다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 이 천정에 사용된 이 자재의 색깔과 너무 잘 어울리죠. 편백나무입니다. 저도 처음 봤는데, 네, 이름이 바로 마사단판이라고 하는, 예, 자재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제작되어 있는 편백 루버는 옹이 때문에 상당히 눈에 거슬리는 그런 단점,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해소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벽면의 화이트 컬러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나무의 컬러이고요. 이 집 구조는 목조주택입니다. 네, 베이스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예, 아연 각관으로 사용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이제 목조주택이고요. 예, 단열은 알 이십삼이 쓰여져 있어서 insulation 단열입니다. 그리고 내장재, 외장재 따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역시 단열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네, 이 집에 들어와서 느낍니다. 지금 난방 아무것도 안 켜 있습니다. 그런 상황인데도 밖은 추운데도 굉장히 예, 따뜻하다. 뭐 진짜 난방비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 난방이 뭐가 되어 있냐면 황토 건강 매트라고 잘 아실 거예요. 예, 전기세가 뭐 일반 전기 필름보다 한 삼분의 일 정도 들고, 그 다음에 복사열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그런 매트가 깔려져 있고 강화마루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농촌 체류형 쉼터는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을 준수했기 때문에 예, 시험 성적서도 나오고 관련 서류도 충분히 제공 가능합니다. 준공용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네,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린 이동주택 필하우징의 새로운 농촌 체류형 쉼터 첫 번째 모델 바로 스텔라. 이 제품의 가격 궁금하시죠? 이 제품의 가격은 바로 오천구백만 원의 부가세 별도입니다. 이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남겨두겠습니다. 한번 연락도 해보시고요. 본사 전시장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접 오셔서 오감으로 한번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경기도 이천 설성면에 있습니다. 상세 주소 상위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상으로 집 잘하는 남자 김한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m torn, I am bleeding. Seen many souls, many holy. Remember their faces, remember their face and hold on. Till we meet again, till we meet again, hold.